탈모 때문에 괴로운가요? 혹시 지금 천재들만이 누릴 수 있는 CPU 쿨링 기능을 잠금 해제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사람들이 흔히 대머리라고 부르는 것. 소크라테스는 왜 자신의 매끈한 머리를 자랑스러워했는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며 알아보세요. 일. 직모, 빙하기의 히터 엔진. 직모는 인류의 원시적인 머리 모양이 아니라 나중에 나타난 유전자 변이입니다. 약 삼만 년 전 동아시아에서 EDAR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나타나 모낭을 완벽한 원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칭기즈 칸과 그의 몽골 군대가 추운 지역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도 부분적으로는 이러한 생물학적 특징 덕분이었습니다. 직모는 두피에 밀착되어 영하의 추위에서 뇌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촘촘한 단열 보호막을 형성합니다. 원통형 구조는 피지라고도 불리는 천연 오일이 방해 없이 모근에서 끝까지 미끄러져 내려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직모를 가진 사람들은 머리카락이 윤기 있지만 자가 영양 메커니즘으로 인해 기름지고 끈적해지기 쉽습니다. 이 오일층은 미용 목적뿐만 아니라 매우 효과적인 항균 및 방수 장벽입니다. 만약 이 머리카락을 가졌다면 당신은 역사상 가장 혹독한 겨울을 이겨낸 생존자들의 유전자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주 곱슬거리는 머리, 자연적인 온도 조절 시스템. 아주 곱슬거리는 머리가 매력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말을 듣지 마세요. 물리적인 관점에서 이는 엔지니어링의 걸작입니다. 회화 천재 장 미셸 바스키아의 머리를 보세요. 그 구조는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최고의 적응력입니다. 용수철처럼 촘촘하게 감긴 머리카락 가닥들은 머리와 두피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 통기성이 있는 단열층 역할을 합니다. 이 구조는 공기가 순환하여 두피를 식히는 동시에 자외선이 뇌를 직접 태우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는 모자 없이도 인간이 가장 뜨거운 열대 지역에서 생존하도록 돕는 공기역학적 냉각 시스템과 완전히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나선형 모양은 또한 땀이 얼굴로 줄줄 흐르는 것을 막아 사냥할 때 시야를 항상 명확하게 유지해줍니다. 이것은 답답함으로 인해 신체가 열 과부하에 걸리지 않으면서 뇌를 열 충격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모발 유형입니다. 구조적으로 이 머리카락 가닥은 납작한 타원형 단면을 가지고 있어 물리적 충격에 매우 탄력적입니다. 삼. 웨이브진 머리, 진화의 완벽한 기회주의자. 두 극단 사이에 위치한 웨이브진 머리는 모든 상황에서 절대적인 유연성을 대표합니다. 만능 천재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교배와 적응을 상징하는 풍성한 웨이브 머리로 자주 묘사됩니다. 가벼운 타원형 모낭 구조는 S자 곡선을 만들어 태양을 막을 수 있을 만큼 부풀어 오르면서도 따뜻함을 유지할 만큼 가라앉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인간이 열 충격 없이 온대 기후 지역 사이를 이주할 수 있도록 하는 진화적 타협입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두피의 유분이 고르지 않게 이동하게 만들어 어떤 곳은 보습이 되고 어떤 곳은 건조해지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기의 습도에 따라 머리카락이 때로는 곧게 펴지고 때로는 심하게 곱슬거리며 변덕스럽게 변하는 이유입니다. 이 예측 불가능성은 어떤 환경에도 적응할 준비가 된 다양한 유전자의 증거입니다. 퍼, 컬이 있는 머리, 충격 흡수 장치. 굵은 컬은 머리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물리적 이점, 즉 부상 감소 능력을 제공합니다. 위대한 음악가 루트비히 판 베토벤의 머리카락을 상상해보세요. 그 컬들은 충격 흡수 스프링처럼 작동합니다. 나선형 구조는 탄력 있는 쿠션층을 만들어 숲이나 동굴에서 이동할 때 발생하는 가벼운 충돌로부터 두개골을 보호합니다. 동시에 그것은 감지, 촉수 역할을 하여 우리 조상들이 피부에 닿기 전에 바람이나 이물질을 감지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티치 유전자와 같이 이러한 모발 유형을 만드는 유전자는 기계적 보호를 최적화하기 위해 모낭의 곡률을 결정합니다. 오. 대머리, 지배력과 지능의 신호. 많은 남성들이 머리 위의 숲이 점점 듬성해지는 것에 절망하고 있지만 과학은 이것을 지배자의 인터페이스 업그레이드라고 부릅니다. 위대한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우연히 대머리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매끈한 머리는 대중의 관심과 경외심을 끌어당기는 안테나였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번거로운 머리카락층을 제거하는 것은 두피를 비타민 D를 최대한 합성하는 최고의 태양열 패널로 바꿉니다. 이는 선사시대 빛이 부족한 동굴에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 무적의 면역 체계를 갖도록 도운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게다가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종종 머리카락을 휩쓸어 가지만 진정한 우두머리 수컷의 권위 신호를 남깁니다. 그러니 그것을 대머리라고 부르지 말고 과부하된 두뇌를 위한 고성능 쿨링 모드라고 부르세요. 육. 머리카락 굵기, 갑옷인가 라디에이터인가? 곱슬인지 직모인지 뿐만 아니라 개별 머리카락의 굵기 또한 당신의 생존 전략을 결정합니다. 북유럽이나 동아시아 사람들과 같이 굵고 두꺼운 머리카락을 가진 사람들은 견고한 케라틴 갑옷을 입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두꺼운 머리카락은 더 많은 표피층을 포함하고 있어 가는 머리카락보다 바람, 눈, 물리적 마찰에 훨씬 더 잘 견딥니다. 반면 지중해 지역의 많은 거주민처럼 가는 머리카락을 가진 사람들은 매우 민감한 천연 라디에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는 머리카락은 열이 빠르게 빠져나가도록 하여 고강도 사고나 운동 시 뇌가 과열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당신의 머리카락이 가늘든 두껍든 그것은 당신의 신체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한 자연의 세심한 계산입니다. 새로운 지식이야말로 궁극적인 힘입니다. 만약 다른 사람들이 너무 두려워 감히 다가가지 못하는 놀랍고 흥미로운 것들을 더 탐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이미 구독하셨다면 환영합니다.